근데 저는 문제가 뭐였냐면 마음의 상처를 가진 친구가 저에게 그걸 상담을 하거나 아니면 털어놓는 게 저의 큰 지금 문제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은 아까 말씀하시기에 그 사람이 나한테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가 아닌가를 생각하고 투명인간 취급을 하거나 아니면 그거에 따라서 이제 조절하는 생각까지는 했는데 문제는 저한테 이제 소중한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그것까지도 이렇게 껴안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친구에게 아, 나도 너로 인해서 이렇게 힘들다라고 말하면 또 상처가 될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이 친구가 어떤지 알기 때문에 제가 그걸 좀 더 기다려줘야 하는지 아니면 진짜 선생님이나 이런 다른 방법을 직접적으로 권유를 해줘야 하는지 그게 이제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네.
일단은 짜증나서 들어주면은 짜증은 전해집니다.
네.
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원칙이 가족이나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은 분석하거나 상담하지 말아라 원칙이에요. 저도 집에 갈 때 가운을 벗어놓고 갑니다. 아들이 고민이 있다 그러면 상담사한테 보냅니다. 왜냐하면 저는 제가 치료를 하려고 그러면은 서로 상처를 입어요. 그래서 친구의 얘기를 들어주는 건 괜찮은데 이게 도가 너무 지나치게 된다 그러면 부담이 되거든요. 그러면은 그냥 적당히 핑계 대서 야 나도 오늘 직장에서 힘든데 지금 얘기 듣기가 너무 좀 피곤한데 너 그렇게 힘들면은 치료를 한번 좋은 치료자를 소개시켜 주세요. 그래서 흔히들 사랑하는 사람을 자기가 고쳐주겠다. 이거 굉장히 비극으로 끝납니다. 사랑하는 사람이 치료가 받아서 그 상처가 아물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사랑이에요. 사랑 자체가 그러면은 그 상처를 치유할 수 있게 되는데 내가 치료해주겠다, 내가 도와주겠다고 나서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그 영역이에요. 그래서 친구를 도와주려면은 친구를 좋은 치료자한테 보내시고 그 다음에 그 역할을 하려고 하지 말고 옆에서 기다려주고 같이 가끔 얘기 들어주고 내 얘기도 좀 하고 내가 피곤할 때는 내가 피곤할 때는 환자 면담 안 하거든요. 왜냐하면 환자들한테 상처를 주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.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. 친구나 가까운 사람이나 가족은 절대로 치료하면 안 됩니다.